전기차가 지속 가능한 미래의 상징으로 찬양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극복하기 어려운 장벽들에 직면해 있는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가속할 때 들리는 이상한 소리부터 시작해 영구자석 모터의 내구성에 대한 우려까지 이 모든 문제는 결국 하나의 핵심적인 현실로 귀결됩니다. 바로 중국이 장악하고 있는 희토류 자원에 대한 거의 절대적인 의존입니다. 이러한 의존은 전기차 산업을 지정학적 리스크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을 뿐 아니라 그 발전 가능성을 좁은 틀 안에 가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테슬라가 조용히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내고 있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최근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테슬라는 희토류 없이도 작동할 수 있으며 심지어 물의 원리까지 활용하는 혁신적인 모터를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마치 공상과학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이와 관련해 테슬라의 뛰어난 엔지니어 중 한 명인 콜린 캠벨, 칼린 캠벨은 과거 테슬라 투자자의 날 행사에서 이미 이를 암시한 바 있습니다.
And as the world transitions to clean energy, the demand for rare earth is really increasing dramatically. And not only is it gonna be a little hard to meet that demand, but mining that rare earth, it has environmental and health risks. So we want to do even better than this. We have designed our next drive unit, which uses a permanent magnet motor, to not use any rare earth materials at all.
만약 이것이 현실이 된다면 영구자석 모터의 시대를 끝내고 전기차 산업이 형성된 이래 가장 위대한 모터 설계의 전환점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선구적인 프로젝트의 비밀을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몇 분 후 내부 정보와 언론에 처음 공개되지 않은 비밀들이 처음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서 채널이 만 명 구독자를 빠르게 달성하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더 많은 관심 있는 시청자에게 도달할 수 있도록요. 이제 탐구의 여정을 함께 시작합시다. 교통 분야에서 친환경적 진보로 칭송받는 전기차 모터는 오늘날 무시하기 어려운 모순을 안고 있습니다. 최적의 성능을 위해 희토류로 만든 영구자석에 의존하는데 이는 귀중하고 비싸며 채굴에서 유통까지 위험한 요소들입니다. 영구자석 동기모터, 즉 피엠에스, 피엠에스는 뛰어난 가속력, 에너지 절약, 그리고 컴팩트한 설계로 돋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장점 때문에 피엠에스는 많은 전기차 제조사들의 거의 유일한 선택이 되었고, 이는 전 세계 희토류 공급에 대한 의존도를 점점 더 키웠습니다. 하지만 이 공급망은 단일 국가, 즉 중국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제에너지기구의 자료에 따르면 중국은 희토류 정제 능력의 팔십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전 세계 희토류 채굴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이는 희토류를 산업자원에서 지정학적 게임의 전략적 카드로 변모시켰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중국이 갈륨과 게르마늄의 수출을 제한한 것은 첨단 기술 산업의 명백한 경고였으며 희토류를 무기화할 가능성이 실제로 존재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전기 모터의 핵심 원료가 정치적 요인에 좌우될 때 자동차 산업의 모든 장기 발전 전략은 언제든 붕괴할 위험에 처합니다. 게다가 희토류를 사용하는 모터의 생산 비용은 끊임없이 변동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자석 제조에 필수적인 네오디뮴 산화물의 가격은 톤당 사만 오천 달러에서 구만 달러로 급등했습니다. 이러한 가격 급등은 특히 대중적인 가격대의 차량을 목표로 하는 자동차 제조사들에게 예산 통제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소비자들은 추가적인 비용 부담을 지게 되었고 전기차 대중화의 꿈은 점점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희토류 채굴의 환경적 영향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과정은 방사성 진흙, 산성 폐수, 그리고 처리하기 어려운 고체 폐기물 등 막대한 산업 폐기물을 발생시킵니다. 중국 내몽골의 바이위노보 광산 지역에서는 지하수의 오염 수준이 안전 기준을 훨씬 초과하며 지역 주민들은 매일 방사능 노출의 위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의 큰 그림에서 이는 너무나 큰 대가입니다. 일반적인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는 비전을 가진 테슬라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 예정인 테슬라 모델 투를 위한 차세대 전기 모터 개발 계획을 공개했으며 이 모터의 핵심은 설계에서 희토류를 완전히 배제하는 것입니다. 이 결정은 지정학적 위험을 줄이고 모터 부품의 공급망을 재구성하여 생산의 자율성과 유연성을 높입니다. 더 중요하게는 이 새로운 모터는 테슬라가 비용 절감 목표에 더 가까워지도록 하여 특히 개발도상국 시장에서 더 많은 소비자들이 전기차에 접근할 기회를 열어줍니다. 동시에 희토류 없는 설계는 생태적 영향을 줄이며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테슬라의 약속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만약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세계는 기술적으로 역사적인 이정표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전기차 산업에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며 기술이 희소 자원의 제약에서 해방되고 지정학적 긴장이 완화되며 지구가 회복할 기회를 얻는 시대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큰 질문이 제기됩니다. 희소 자원에 대한 의존을 깨고 비용을 줄이며 현재 전기 모터를 둘러싼 환경적 문제를 제한할 만큼 대담한 해결책이 존재할까요? 그 답은 아마도 아직 비밀로 유지되고 있는 기술, 전문가들이 물 기반 모터라고 부르는 것에 숨겨져 있을 것입니다. 이 모터의 내부 구조를 단계별로 탐구하며 왜 테슬라가 이것이 전 세계 전기차의 미래를 여는 열쇠라고 믿는지 이해해 봅시다.
자원이 점점 더 부족해지고 생산 비용이 끊임없이 상승하며 희토류를 사용하는 모터의 환경적 문제들이 복잡해지는 상황에서 전기차 산업은 핵심 기술의 재정립이 절실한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테슬라는 전동 powertrain 생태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획기적인 돌파구를 조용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물 기반 모터라고 부르는 이 개념은 상징적인 아이디어가 아니라 전자기 유도, 소재 최적화, 그리고 슈퍼컴퓨터나 고성능 컴퓨팅 인프라에서만 볼 수 있었던 첨단 냉각 시스템을 결합한 진지한 기술적 성취입니다. 이 모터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희토류로 만든 영구자석을 완전히 배제한 것입니다. 대신 테슬라는 동으로 만든 코일을 사용하여 동적 자기장을 생성하는데, 이는 전통적으로 보이던 해결책이지만 획기적인 설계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전 세계 동 매장량은 팔억 칠천만 톤으로 추정되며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등 다양한 지역에서 공급됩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모터의 공급망은 훨씬 더 유연하고 안전해지며 단일 국가에 의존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모터의 구조는 단순히 소재 변경에 그치지 않습니다. 테슬라는 열 관리라는 종종 간과되지만 모터의 성능과 내구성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에 독창적인 접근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기존의 수동 방열 시스템이나 일반적인 히트파이프 대신 테슬라는 물과 글리콜 혼합물로 작동하는 고압의 폐쇄형 냉각순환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작동 온도를 섭씨 오십 도에서 팔십 도 사이로 유지하여 에너지 손실을 줄이고 과열을 방지하는 이상적인 환경을 만듭니다. 이 기술은 고성능 서버 시스템과 대규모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되었던 것으로 온도 섭씨 일 도 차이가 운영 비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환경에서 입증되었습니다. 더욱이 이 냉각 설계는 테슬라의 인공지능 훈련용 슈퍼컴퓨터 도조에서 영감을 얻었으며, 이는 전기차와 고성능 컴퓨팅이라는 전혀 다른 두 분야의 독특한 융합을 보여줍니다. 물리적으로 이 새로운 모터는 모듈식 설계를 기반으로 하여 부품을 쉽게 분해, 점검, 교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현재의 피엠에스 모터가 고정 접착 소재로 조립되어 수명이 다했을 때 처리하기 어려운 것과 비교해 큰 진전입니다. 이 접근 방식은 재활용 비용을 줄이고 부품 재사용 순환 체계를 구축할 기회를 열어 자원을 최적화하고 폐기물을 최소화합니다. 내부 테스트에 따르면 이 새로운 모터는 테슬라의 현재 Generation 포 모터보다 십팔 퍼센트 가벼우며 생산 과정은 조립 단계를 삼십 퍼센트 줄여 완성 시간을 단축하고 생산 라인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기술적 개선이 아니라 환경, 효율성, 확장성을 목표로 한 테슬라의 새로운 운영 철학을 보여줍니다. 물 기반 모터는 자원 부족, 지정학적 긴장, 교통산업의 배출 감소 압박 등 글로벌 과제에 대한 테슬라의 답변입니다. 전기 모터 같은 복잡한 시스템이 더 단순하고 스마트하며 환경 친화적으로 재구성될 때 이는 기술적 진보를 넘어 조용하지만 깊은 영향을 미치는 혁명입니다. 성공한다면 이 프로젝트는 지속 가능성과 창의적 사고로 이끄는 미래 전기차의 기반을 다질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이 모터는 기존에 존재했던 기술과 비슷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부 사항을 파고들면 이것이 점차 형성되고 있는 혁명임을 깨닫게 됩니다. 현재 엔지니어와 투자자 모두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름은 한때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개념, 즉 물 기반 모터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이제 놀라운 기술 사양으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출력은 삼백칠십 마력에서 사백 마력에 이르며 이는 고성능 차량에서나 볼 수 있는 수치입니다. 오백 뉴턴미터를 초과하는 토크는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을 때 거의 즉각적인 반응을 제공하며 이는 도시교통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중요한 특성입니다. 특히 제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오 초 칠에 도달하는 가속력은 토요타 캠리나 많은 테슬라 모델 쓰리 버전을 능가하며 이 분류에서 운전 성능으로 유명한 차량들을 뛰어넘습니다. 특히 모든 조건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하는 설계가 돋보입니다. 사백 볼트 전기 시스템과 물글리콜 냉각 시스템은 완벽한 열 차단막 역할을 하여 장거리 오르막이나 고속 연속 주행에서도 출력 저하를 방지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해결책이 아니라 하드웨어와 온도 제어 메커니즘의 정교한 결합으로 대중적인 전기차에서 보기 드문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모터의 주행 경험은 세련미의 새로운 기준을 세웁니다. 거의 삼십 킬로그램 가벼워진 powertrain은 차량 전체 무게를 줄이고 특히 혼잡한 도시에서 사용자들이 높이 평가하는 객실 공간을 확보합니다. 코깅 현상을 제거하여 차량의 움직임이 부드럽고 조용해지며 이전 세대 모터에서 흔히 들리던 기계적 소음을 크게 줄였습니다. 조용한 객실과 매끄러운 주행 감각은 기술을 모르는 사용자도 느낄 수 있는 경험입니다. 가장 획기적인 점은 적응성에 있습니다. 이 모터를 위해 특별히 개발된 드라이브 오에스 운영체제와 통합되면 차량은 운전자 행동과 지형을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토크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비에 젖은 미끄러운 도로, 울퉁불퉁한 좁은 길, 급한 커브 등 모든 상황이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게 처리됩니다.
이는 안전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모든 여정을 더 능동적이고 유연한 경험으로 만듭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첨단 기술을 탑재한 차량의 소유 비용이 만 천구백구십 달러 미만으로 이천이십사 년 소형 전기차 평균 가격인 이만 구천 달러에 비해 훨씬 낮다는 점입니다. 이는 광고 전략이 아니라 설계부터 생산까지 비용 최적화 능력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이 모든 것은 깨끗하고 강력하며 조용하고 스마트하며 수백만 사용자가 접근할 수 있는 powertrain에 담겨 있습니다. 만약 한 모터가 산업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면 이것이 그 시작의 순간입니다. 하지만 북극의 혹한이나 서부의 극한 더위 같은 가혹한 조건에서 성능을 유지하지 못한다면 모든 장점은 의미를 잃을 것입니다. 물 기반 모터의 성공은 뛰어난 성능이나 정교한 기계적 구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하게 변하는 실제 세계의 가혹한 도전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에 있습니다. 미네소타를 뒤덮는 눈보라나 네바다 사막을 휩쓰는 뜨거운 열파 속에서 일반적인 전기차는 운행 한계에 쉽게 도달합니다. 물을 중심으로 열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정말로 이런 극한 환경에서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를 아주 일찍부터 예상했습니다. 문제가 발생한 후에 해결책을 찾는 대신 설계 단계에서 모든 약점을 제거하는 목표로 냉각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시스템의 핵심은 물, 글리콜, 그리고 나노 첨가제를 결합한 특수 액체로 화씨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백이십 도까지의 온도 범위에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합니다. 알래스카의 얼음길을 달리든 애리조나의 건조한 사막을 횡단하든 이 액체는 동결하거나 증발하지 않으며 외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독특한 점은 전체 작동 과정이 고압의 폐쇄형 순환 시스템에서 이루어져 전통적인 시스템처럼 정기적인 유지보수가 전혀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차별화 요소는 금속 외피 뒤에 숨겨진 지능에 있습니다. 모터와 냉각 공간 곳곳에 배치된 압력 및 온도 측정 센서 네트워크는 데이터를 수집할 뿐만 아니라 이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반응하는 딥러닝 알고리즘에 전달합니다. 이 시스템은 고정된 시나리오에 따라 작동하지 않고 지형, 날씨 조건, 차량 속도, 그리고 운전자의 운전 습관에 따라 유연하게 조정됩니다. 이를 통해 냉각액의 흐름이 최적화되고 가장 필요한 영역에 정확히 분배되어 에너지 낭비를 방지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기술이 테슬라의 완전한 신규 창작물이 아니라 우주항공 산업의 성과를 계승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스페이스X의 임무에서 진공 환경이나 대기 재진입 단계에서 로켓 엔진의 온도를 제어하려면 극도로 정밀하고 빠르게 반응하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 정신이 축소되고 재구성되어 전기차 모터에 통합되었으며 이는 더 단순해 보이지만 다양한 자연 조건에 적응해야 하는 장치입니다. 그 결과 추운 겨울이나 무더운 여름, 가혹한 환경에도 매끄럽게 작동하는 냉각 시스템이 탄생했습니다. 극한 추위와 건조한 더위에서의 실제 테스트는 한 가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테슬라의 물 기반 모터는 전기차가 더 이상 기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이는 성능이 신뢰성과 타협하지 않고 지리적 장벽이 기술 발전을 가로막지 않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입니다. 이 모터의 극한 날씨 운행 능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알래스카의 눈보라를 뚫거나 애리조나의 뜨거운 햇살 아래 부드럽게 달리는 차를 갖고 싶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 전기차의 미래에 대해 함께 논의해봅시다. 건조해 보이는 숫자 뒤에는 테슬라가 글로벌 전기차 산업의 본질을 재정의할 잠재력을 가진 전략적 혁명을 조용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자동차 제조사들이 중국이 지배하는 희토류 공급망에 여전히 의존하는 동안 테슬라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는 전기 모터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영구자석을 대륙 곳곳에 풍부한 매장량을 가진 일반적인 소재인 동코일로 대체함으로써 테슬라는 기술적 과제를 해결했을 뿐만 아니라 수년간 지속된 지정학적 병목 현상을 풀어냈습니다. 이로부터 포드, 지엠, 토요타 같은 거대 기업들에게 새로운 지평이 열립니다. 이들은 불안정한 전략 자원 의존에서 벗어나고자 갈망해왔습니다. 이 기술의 파급 효과는 동심원처럼 퍼져나가며 실험실이나 생산 라인에만 국한되지 않고 최종 사용자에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모터가 더 이상 비싼 소재에 의존하지 않게 되면서 생산 비용이 크게 줄어듭니다. 테슬라는 이 이점을 활용해 모델 투의 가격을 만 천구백구십 달러 이하로 낮춰 교외의 퇴직자, 중산층 가정, 외딴 지역의 노동자 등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기차 소유 기회를 열어줍니다. 가격이 낮아졌음에도 성능은 전혀 희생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설계는 킬로미터당 효율성을 십오 퍼센트 개선해 한 번 충전으로 더 긴 주행거리를 제공하고 대도시에 과부하된 충전소에 대한 부담을 줄입니다. 또한 모터 구조의 변화는 놀라운 내구성을 가져왔습니다.
영구자석을 제거함으로써 몇 년 사용 후 성능을 떨어뜨리는 자기 감쇄 위험을 없앴습니다. 이를 통해 모터는 수명 동안 안정적인 힘을 유지하며 일관된 주행 경험과 낮은 유지비를 제공합니다. 게다가 이 모터는 화씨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백이십 도까지의 넓은 온도 범위를 견디도록 설계되어 얼어붙은 지역이나 건조한 사막에서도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이는 모든 전기차가 달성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닙니다. 모든 관점에서 테슬라의 희토류 포기 결정은 단순한 기술적 진보가 아닙니다. 이는 새로운 산업 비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청정 에너지가 자원 병목 현상에 얽매이지 않고 기술 혁신이 지리적 정치적 장벽을 초월하며 소비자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수한 제품에 접근할 수 있는 비전입니다. 이 새로운 모터는 테슬라가 그리고 있는 전기차 미래의 완성된 퍼즐 조각이며 점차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기차 산업의 역사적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여기서 기술은 더 이상 힘과 주행거리의 경쟁이 아니라 자원의 기원과 지속 가능성에 관한 혁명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기반 모터가 전통적인 희토류 자석 시스템을 대체할 올바른 해결책일까요? 기회가 있다면 모델 투를 어떤 길에서 테스트해보고 싶으신가요? 구불구불한 산길, 도시의 번잡한 차량 흐름, 아니면 얼어붙은 날씨 속에서? 댓글에 의견을 남겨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며 알림벨을 켜서 전기차 기술에 관한 가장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여정에서 다시 만나요.